2년 가까이 박스권에 머물렀던 코스피 지수가 이달 들어 상단 2700선을 돌파했습니다. 코스닥도 6개월 만에 900선을 회복해 전날엔 올해 최고치를 기록했는데요. 증권가에서도 주요 상장사들의 1분기 실적 발표를 앞두고 올해 코스피 전망치를 상향 조정하는 모습입니다. 김현정 기자입니다.
3000피를 향한 장밋빛 전망이 본격화되고 있습니다. 밸류업 프로그램으로 인한 주주환원 확대와 함께 금리 인하 시점이 다가오고 있기 때문입니다. 증권가들도 코스피 전망치를 속속 올리고 있습니다. 전망치를 가장 높게 잡은 곳은 NH투자증권. 연간 코스피 전망치를 3100까지 제시했습니다. 이외에도 증권사들 대부분은 3000까지 올라설 것으로 내다봤고 1분기 중 2800대에 진입할 수 있다는 예측도 나왔습니다. 다만 우려할 점도 있습니다. 1월과 2월에 공개된 미국 물가지표가 예상보다 높게 나타나 물가 안정이 핵심인 금리 인하에 제동이 걸릴 수 있다는 분석입니다. 주요 상장사들의 실적 개선에 대한 기대감은 지수 상승에 탄력을 더하고 있습니다. 올해 코스피 지수 상승을 주도할 업종으로 꼽히는 건 반도체. 증권가는 반도체 대장주로 불리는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의 1분기 실적에 주목하고 있습니다.
향후 코스피가 올라가는 거에 메인은 반도체 주가가 올라가는 거다 이렇게 보고 있고요. value up 잘 되느냐, 그리고 금리가 안정되느냐, 그리고 실적이 좋아지느냐 까지가 필요하다.
전날 삼성전자의 주가는 2년 3개월 만에 장중 8만 원을 넘어섰고 오늘 역시 8만 원을 눈앞에 두고 있습니다. SK하이닉스도 오늘 종가 기준 18만 원을 처음으로 넘기면서 이틀 연속 사상 최고가를 기록했습니다. 머니투데이방송 김현정입니다.